감정은 누구에게나 일어납니다. 그러나 동물일 때의 감정, 인간일 때의 감정, 그리고 사람이 되었을 때의 감정은 서로 다릅니다. 사람이 된다는 것은 감정에 끌려 살지 않고 감정을 다스릴 줄 안다는 뜻입니다. 감정은 나를 끌고 다니는 적이 아니라 내가 성장할 수 있도록 주어진 공부의 재료입니다. 우리가 가진 육신은 동물의 육신입니다. 그러나 이 육신을 잘 활용하면
영혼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.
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소화하여 내면의 밀도를 높이는 것. 그것이 바로 영혼의 공부입니다. 감정을 다스린다는 것은 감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활용하는 것입니다. 내 안의 에너지를 선하게, 바르게 사용하면 그것이 바로 감정의 승화입니다. 공부를 하다 보면 우리는 느낌을 받습니다. 이 느낌이란 에너지가 움직이는 현상입니다. 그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소화하면 그것은 영혼의 양식이 됩니다. 느낌이 쌓이면 질량이 차고, 질량이 차면 밀도가 생기며 그 밀도에서 지혜가 솟아납니다. 감정을 공부로 삼을 때 그 감정은 나를 괴롭히는 존재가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스승이 됩니다. 감정이 자꾸 올라오는 것은
내가 그만큼 공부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.
그 감정을 흡수하고 밀도를 높이면 이 감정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에 대한 지혜가 생깁니다.
내 질량이 높아질수록
감정은 점점 내 안에서 잔잔해집니다. 결국 감정을 다스린다는 것은
내 영혼의 질량을 키우는 일입니다.
감정은 억누를 대상이 아닙니다. 그저 받아들이고 소화하며 영혼의 밀도를 높이는 과정일 뿐입니다. 감정을 공부로 삼는 순간 당신의 영혼은 빛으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. 그때 비로소 평화가 찾아옵니다.